보험 가입 전 병원 방문했는데 보험금 받을 수 있을까요? 보험 가입 전에 병원 다녀오셨나요? 그 진료비, 나중에 보험금 청구하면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. 대부분의 보험은 가입 시점 이후 치료만 보장합니다. 보험 가입 전에 받은 진료나 처방은 보장 대상이 아닙니다. 예를 들어 치료 필요 소견이 있었다면 보험사는 가입 직후 그 부위를 면책하거나 보상을 거절할 수 있어요. 가입 전 진료는 면책이 가능하고 약 복용 검사도 포함됩니다. 보험사는 가입 당시 질병 여부, 최근 진료나 검사 여부를 묻습니다. 이걸 고지의무라고 부르죠. 만약 보험 가입 전에 진료받고도 알리지 않았다면 보험금 청구 시 거절되거나 계약이 해지될 수 있습니다. 고지 의무 꼭 지켜야 합니다. 숨기면 보상이 불가합니다. 사례로 A씨가 보험 가입 전에 속쓰림으로 위내시경 받고 약을 처방받았어요. 그 사실을 고지하지 않고 가입 후 위암 진단을 받아 치료비를 청구하였지만 보험사는 가입 전 질환 의심 소견이 있다며 거절하였습니다. 가입 전 진료로 인한 보험금 지급 불가 사례가 다수 발생하고 있습니다. 보험 가입 전 병원 방문이나 약 복용이 있었다면 꼭 청약서 고지 항목에서 정확히 알리세요. 보험은 과거가 아닌 미래 위험을 위한 약속입니다. 좋아요와 구독은 여러분과 함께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.